일단 막자 하는 거는 윤석열의 행보를 막자 하고 조국 혁신당이 생긴 걸로 나는 알고 있거든요. 근데 어떻게 보니까 이제 사람이 또 그런 게 있어. 배부르고 등 따시면 어? 이 시작이 그런 마음이 시작이 돼도 또 마음이 사람이 갈라치기가 되거든.
맞아요, 맞아요.
어, 그렇게 돼.
음,
이분도 역시 나는 그렇게 보여.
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인물 콘텐츠 준비했고요.
네.
네, 오늘의 인물은 조국혁신당의 당대표 조국 씨 한번 봐볼 거예요. 운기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우선 정보 정하겠습니다.
네.
네.
아, 일단 조국 대표님은 참 모르겠어요. 나는 처음에 조국 대표님이 잘생겨서 참 이미지가 좋았거든. <laughs> 어, 근데 내가 보면 볼수록 느끼는 건 뭐냐면 이분은 어, 누구의 뒷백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약간 좀 이낙연보다 약한 모사꾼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정의당 같은 느낌의 당인데 정의당보다도 더 못한 당가처럼 느껴져.
음, 음, 음,
나는 그렇게 느껴져. 어, 물론 그 조국 혁신당의 그 밑에서 이, 계신 당의 어떤 국회의원님들은 좋은 분들도 너무너무 많아.
음,
근데 조국 대표님만 자체를 봤을 때는 이게 조국 혁신당이라고 했을 때는 뭔가를 좀, 아, 물론 앞으로 자기 비전 때문에 어떤 홍보를 하거나 이런 건 좋은데 지금 일단 막자 하는 거는 윤석열의 행보를 막자 하고 조국 혁신당이 생긴 걸로 나는 알고 있거든요.
음.
근데 어떻게 보니까 이제 사람이 또 그런 게 있어. 배부르고 등 따시면 어? 이 시작이 그런 마음이 시작이 돼도 또 마음이 사람이 갈라치기가 되거든.
맞아요, 맞아요.
어, 그렇게 돼.
음,
이분도 역시 나는 그렇게 보여.
음,
그래서 어떤 상황이 벌어져도 어쨌든 누구 하나를 밀어줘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조국혁신당의 어떤 이미지가 처음에 정의당 그 노 대표님 계셨을 때하고 심 대표님이 계셨을 때하고는 그 지금 그 차이가 지금 조국개혁당에 다 섞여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 나는 그렇게 느꼈어요.
음.
그리고 조국 이분도 을사생이야. 참 을사신년스럽지. 이분도 나는 이렇게 내가 느낀 건데 을사년 분들 있잖아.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음습한 게 좀 난 있어 보여.
아, 어, 아, 기운 자체가요?
을사년에 태어나신 분들. 이 어, 그래서 그런지 사람들도 얼굴 외모도 뭐도 다 멋지게 보이는 분들도 음습한 게 그런 게 보여.
어, 어.
을사년 씨처럼 보여. <laughs>
그러면 약간 좀 검은 속내가 있다, 이렇게.
그라지 그라지. 어, 나는 그렇게 보여.
어, 어,
그리고 이분도 처음엔 나는 좋은 이미지였는데, 근데 사실은 좋은 이미지는 아니었어.
어, 어,
처음부터. 문재인 대통령 있을 때부터 바본가? 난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
어, 어,
왜 저렇게 윤석열이 찍고 남는데도 왜 저렇게 당하고 있을까? 내 와이프가 사 년 동안 왜 깜빵 있어야 되지? 그리고 내 새끼들이 왜 저렇게 당하는데도 왜 끽소리 못하지?
음,
나는 그런 생각을 했거든?
음,
내가 만약에 조민의 엄마고 난 조민의 아빠였으면 그 꼬라지 못 봤을 것 같아, 내 새끼들한테.
어,
근데 정치가 뭐라고. 내 새끼들이 그렇게 당하는데도 내 새끼들이 대학교 나왔는데 어쨌든 뭐 때문에 뭐 때문에 갖고 뭐 고졸 출신으로 변환점이 생겼잖아요.
음, 음,
그래놓고 지금에 와서 조국 혁신당이 생긴 거는, 근데 이분이 정말 명분은 민주당과 뭔가 화합이나 어, 야당으로서 무언가를 그 진행하고자 만든 당인데 지금에 와서 이렇게 막 보고 있으면은 이분은 갈라치기를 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고, 그리고 뭔가 뭔지 모르게 뭔지 이분도 이낙연보다 약한 모사꾼의 기질이 있구나, 음습한 게 있어 보인다라고 느껴지는 거고요.
네, 음, 음,
그리고 이분 올해 운에는 내가 이 조국 혁신당을 만들면서 천 원은 들어왔어. 허나 잘못 자칫 이분도 잘못하면은 관제구설 시비수는 같이 따라오고 있고 지금 현재 같이 따라온다 생각해요, 나는.
어,
그래서 올해 운에는 이분은 내 행동거지가 똑바르지 않은 이상 그 조국 혁신당은 잘 가셔도 어, 마지막에는 또 파토가 날 수도 있고 누구를 위한 혁신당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어쨌든 서로 야당이 야당끼리 잘 화합이 돼야 되는데 모르겠어요. 지금은 나는 조국 혁신당은 <laughs> 조국님이 어, 좀 그런 행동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대놓고 나는 제이의 이낙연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내년에도 이 사람이 환갑이거든요, 이분이. 그러면 내년에 환갑성주운이 들어서 내가 문서를 잡는다 하는 운이 들어왔다고 해도 그 문서가 좋은 문서로 가시기를 바라길 바래요.
음.
음,
네, 그러면 제가 정치는 잘 모르지만 이재명 대표랑도 좀 어느 정도 좀 협력 관계가 있어 보여요.
음, 음, 음.
근데 어, 나중에 좀 관계가 좀 안 좋아질 수도 있는지.
내가 뭐라 그랬어, 지금 금방.
네, 네, 네.
제이의 이낙연이라고 했잖아. 내가 작년에 이낙연 씨 거를 내가 직접 찍은 건데 모사꾼이라는 말을 많이 썼어요.
음,
근데 그 뒤에 또 배경이 있잖아. 그 이낙연 씨한테 느꼈던 어떤 느낌이나 이런 초점이 지금 조국혁신당의 조국님한테도 그 대표님한테도 느껴진다는 거야.
어,
근데 그게 센 게 아니고 약하게.
어,
어. 왜냐면 모르겠어요. 나는 겉으로는 멀쩡한 남자지만 속내는 여자 같은 느낌이 많아요.
음,
조국혁신당의 <laughs> 조국 대표님은. 근데 이분은 장군감도 아니야.
음,
나는 그냥 이분이 정말 어떤 야당의 화합과 이재명 대표님을 뭔가를 이렇게 서로 이렇게 뭔가 화합을 해서 만들어서 뭔가를 이어가려고 지금 유지하고자 만들었던 당이고 앞으로 더 커져야 될 당이라고 생각한다면 지금은 어느 무슨 어떤 선거를 할 때든 뭐를 할 때든 갈라치기 하는 느낌은 주지 마셔야 되는데 이미 그게 약간의 속내가 보이는 듯한 느낌이 좀 들었고 음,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이분은 같은 경우는 어쨌든 올해 입 조심, 행동 조심 안 하면 지금도 처음에 좋았던 이미지가 조금씩 내려가고 있는 것도 있어요.
음,
그런데 조국혁신당 당으로만 자체 봤을 때는 여기에 수많은 그 당원분들이 되게 좋게 국회의원 화-, 지금 활동을 잘하고 계시거든요.
음.
내가 봤을 때. 근데 조국 대표님은 물론 뭐 이재명 대표님은 막 이렇게 뭐 협력을 막 해주는 것 같은데 실질적인 어떤 상황에 딱 도-, 몰입을 했을 때는 너는 너 나는 나가 나오는 것처럼 느껴진다 이거지. 응, 그래서 그게 어쨌든 야당의 화합이라기보다는 내 욕심이 조금 드러나 보이고 또 어떻게 보면 뒤에 어떤 모사꾼처럼 조작이 돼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게끔 행동을 좀 하셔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어, 음. 이제 아까 선생님께서 이제 관재구설이 좀 들어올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혹시 언제쯤 이렇게 들어올까요?
네. 음. 음. 일단은 지금 구설이나 요번에 그 부산 선거나 이런 거 할 때도 조금 말이 많이 나왔잖아요.
네, 예,
조국 혁신당이 조국 대표님 때문에.
예.
어? 이게 벌써 구설이잖아.
음,
그러면 이게 이 행동이 만약에 잦아지지 않고 어떤 진짜 야당이 야당끼리 화합을 하겠다 하는 모습을 제대로 안 보이시면 조국혁신당은 똑같이 정의당처럼 갈 거다.
음,
그리고 조국님도 똑같이 이낙연의 제이의 모사꾼이 될 거다.
음,
나는 그렇게 보인다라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내년에도 관제는 아니라 해도 구설 시비스는 이어가지 않겠냐라는 거죠.
음, 음.
음.
알겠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